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아, 저는 지금 강원도 흥정계곡에 와 있습니다. 아, 여기 지금 펜션을 운영하시는 분께서 음, 십칠 년 된 오래된 펜션을 운영하고 계시다가 이번에 좀 목돈을 들여서 어, 리모델링도 좀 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영업 방향이나 어, 많은 부분들을 이제 바꾸려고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 전에 어, 목돈이 들어가기 전에 어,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서 운영을 하는 것이 효과적인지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컨설팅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어, 결국에 여기 펜션 같은 경우에도 리모델링이나 그리고 홈페이지, 뭐 광고 방향, 영업 방향, 객실 가격들까지도 다 변경이 될 텐데 어, 이후에 제가 계획했던 방향대로 변신을 한번 시켜볼 예정이고 추후에 이 펜션이 변한 모습을 다시 한번 추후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초에 답사를 다녀갔지만 여러 사정으로 어제 일 차 컨셉 컨설팅을 마친 곳입니다. 오래된 펜션을 매수해서 운영할 계획이었던 펜션 사장은 타 지역에 여러 사업체를 갖고 있어서 펜션 매출에 대한 큰 기대는 하지 않던 상황이었습니다. 경치가 아름다워서 펜션을 매수했지만 그래도 가만히 두는 것보다는 소극적으로라도 영업을 해서 조금의 수익이라도 만들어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수 후에 가급적이면 많은 투자를 하지 않고 약간의 리모델링만 해서 펜션의 이미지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재오픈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펜션 사장은 작은 객실을 좀 더 넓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테라스 부분 공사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저는 저와 상의를 한 후에 공사를 해도 늦지 않으니까 성급히 결정하지 말라고 하고 펜션을 찾아갔었습니다. 이 오래된 펜션을 재오픈하기 위해서는 테라스 공사 외에 전체적인 분위기도 바뀌어야 됐기 때문에 공사 범위는 실내까지 해야 했고 적지 않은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투자 예산이 한정적이라면 정말로 변화가 필요한 적절한 곳에 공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말하는 적절한 투자란 그저 예쁘고 멋지게 펜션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 상황과 주 고객층을 잘 파악해서 실제로 객단가를 높일 수 있는 변화를 말합니다. 이 펜션은 평창에 위치해 있고 너무나도 유명하고 멋진 계곡 앞에 만들어진 일 세대 펜션입니다. 건축된 지는 꽤 오래됐고 객실은 여섯 개, 그리고 내실로 사용이 가능한 큰 집이 옆에 하나 있었습니다. 여섯 개 객실 중에서 두 개 객실은 큰 편이고 네 개는 매우 작은 객실이었기 때문에 수익을 만들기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펜션 사장은 겨울철에는 영업하지 않고 오월부터 시월 정도까지만 운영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보통 이처럼 한정적인 시즌에만 영업을 해서 수익을 만들려면 일단은 객실수가 많아야 합니다. 여름 성수기 시즌이나 따뜻한 계절의 주말에는 무조건 만실로 채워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한정된 시즌 안에서 높은 수익을 만들고 겨울철에는 좀 쉬엄쉬엄 해도 됩니다. 만약 객실수가 많지 않다면 일 박에 삼, 사십만 원 이상을 받을 정도로 객실 수준을 많이 높여서 운영해야 합니다. 그래야 좋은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펜션은 객실수가 많지도 않았고 오래된 일 세대 펜션이었기 때문에 객실이 화려하지도 않았습니다. 거기에 펜션 사장은 공사비로 일억 미만의 적은 투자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 펜션은 오래된 펜션이었기 때문에 주변의 럭셔리한 펜션들에 비해서 객단가를 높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객실 크기 또한 매우 작았기 때문에 역시 객실 단가를 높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객단가를 높여야만 했습니다. 대대적인 리모델링 공사를 하면 숙박료를 높일 만한 펜션으로 변신할 수도 있겠지만 거의 새로 건축하는 것만큼의 비용이 드는 투자를 하는 것은 이분들의 상황에는 맞지 않다고 생각됐습니다. 아마 사업주가 대대적인 리모델링 공사를 하겠다고 했어도 저는 반대를 했을 겁니다. 상담을 나누면서 또 한 가지 걸리는 것이 있었는데 바로 펜션 운영 기간이었습니다. 앞서 설명했던 대로 이분들이 원하는 펜션 운영 방식은 조금 여유로운 운영 방식이었습니다. 날이 따뜻한 시즌에는 운영을 하고 늦가을부터 겨울이 지날 때까지는 운영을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사월이나 오월부터 운영을 시작해서 여름을 지내고 시월 정도까지 운영하는 방식인데 보통 이 기간은 야외 활동을 즐기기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펜션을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기기 좋은 그런 펜션의 이미지로 바꾸자고 제안했습니다. 펜션 사장은 객실에 많은 공사를 해서 객실을 멋지게 만들면 객단가를 높일 수 있지 않냐라고 물었지만 솔직히 말해서 주변에 워낙 화려하고 멋진 펜션들이 많아서 적은 투자금으로 어설프게 객실을 업그레이드 해봐야 조금은 좋아지겠지만 객실료를 많이 받을 만큼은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높은 수준의 펜션들이 많아서 똑같이 객실 수준으로 경쟁하기보다는 우리가 갖고 있는 멋진 계곡과 넓은 마당을 이용해서 경쟁 그룹에서 빠져나와서 블루오션으로 가야 된다고 전했습니다. 물론 독자적인 이미지를 만든다고 해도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 이미지는 바로 야외 독립공간이었습니다.
이전에도 비슷한 컨셉으로 성공적으로 운영했던 펜션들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만들기로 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좁은 객실이기 때문에 객실료를 높이기 힘들지만 야외 미니 캠핑 공간 제공이란 문구와 사진을 넣는다면 추가 공간을 제공한 만큼 객단가를 높이는데 어렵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로 주변 환경과 어울리는 아웃도어 라이프 이미지를 만들기가 쉬워집니다. 이곳은 여름철 계곡을 찾아오는 사람들로 붐비는 곳입니다. 어차피 여행자들은 객실을 보러 온다기보다는 가족들과 야외에서 즐기기 위해서 찾아오기 때문에 객실에 많은 투자를 하기보다는 이런 야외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캠핑은 귀찮지만 캠핑 분위기를 느끼고 싶은 여행자들의 입맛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이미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 세 번째에 해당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네요. 저는 캠핑이 번거롭고 귀찮아서 안 좋아하지만 경치가 좋은 야외에서 릴렉스 의자에 앉아 바베큐도 하고 맥주를 한잔 마시면서 여유를 부리는 건 참 좋아합니다. 아마 저와 같은 사람들이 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야외 미니 캠핑 공간을 만들어내면 분명히 예약률이 좀 더 높아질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전에 아무 시설도 없었던 여름철에 이십 일을 만실로 채웠다면 멋진 야외 공간이 만들어진 후에 적어도 오 일에서 육 일은 더 채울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준성수기와 봄 시즌, 초가을 시즌도 이전보다는 아무래도 투자를 해서 변화를 준 후가 예약이 더 잘 되겠지만 일단은 예를 들기 위해서 여름 성수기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시 설명하자면 여름 성수기 이십 일을 만실을 채우던 펜션이 좋은 시설이 추가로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오 일을 더 채울 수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하루 동안 객실 여섯 개를 만실로 채우면 매출이 백이십만 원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럼 오 일을 더 채우면 육백만 원입니다. 여름철 오 일을 더 채우고 육백만 원을 버는 것입니다. 제가 여름철 아웃도어 공간에 신경을 쓰라고 한 이유는 이분들의 운영 기간과 운영 방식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너무나도 현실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세대 펜션을 적은 비용을 들여서 아기자기하게 예쁜 펜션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겨울철에 영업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솔직하게 말해서 풀빌라나 swimming 스파가 아닌 이상 강원도 산골에 만들어진 적당히 예쁜 펜션이 평일은 고사하고 주말도 역시 만실을 채울 리가 만무합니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광고비도 많이 들 뿐더러 난방비도 적지 않게 들어갑니다. 뭐 그런 것들은 나중에 계산하더라도 먼저 매출만 보자면 적당히 예쁜 일 세대 펜션의 겨울 매출은 처참할 겁니다. 한겨울에는 주말에 여섯 개 중에 네 개만 채워도 잘 운영하는 것일 겁니다. 겨울철은 비수기이기 때문에 큰 방보다는 작은 방들이 보통 먼저 예약이 될 텐데 스파도 없는 침대 하나 딱 들어갈 정도의 작은 방 가격은 십만 원을 넘지 못할 겁니다. 결국 그런 방을 주말에 네 개를 채우면 사십만 원입니다. 매주 주말 네 개를 채우고 한 달 사 주 동안 운영한다면 백육십만 원의 매출이 나옵니다. 두 달을 이렇게 영업하면 삼백이십만 원이고 세 달을 이렇게 영업하면 사백팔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고생스럽게 맘졸이면서 일 세대 펜션으로 고군분투하기보다는 여름철 예약률을 높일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어서 성수기에 며칠 더 만실로 채우는 게 시간적으로나 수익적으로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여름철에는 오 일만 만실을 채워도 육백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일 세대 펜션이 어디에 더 투자를 해야 될지가 명확해졌을 겁니다. 물론 겨울철에도 특수한 상황은 있습니다. 겨울방학도 있고 연휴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 세대 펜션이 엄청나게 잘 만들어진 펜션이 아닌 이상 소비자는 펜션에 오지 않을 확률이 더 큽니다. 여름철은 공급보다 수요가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객실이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 하지만 겨울철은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너무나도 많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펜션들이 광고된 모습을 보면 때로는 멋진 풀빌라임에도 십만 원대 초반에 판매가 되는 광고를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 멋진 풀빌라도 십만 원 초반에 판매가 되는데 하물며 오래된 일 세대 펜션이 그들을 뛰어넘어서 소비자들을 우리 펜션에 끌어들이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영업을 엄청나게 잘하는 사장이라면 가능하겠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이 사업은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외치면서 강한 자신감과 정신력으로 승부하는 사업이 아닙니다. 주변을 예리하게 둘러볼 수 있는 눈을 키워야 합니다. 그저 펜션을 예쁘게 만든다고 매출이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펜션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에 따른 현명한 투자를 해야 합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한 이미지는 사실 예쁜 이미지가 아닙니다. 오히려 거친 아웃도어의 이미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이미지로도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